음. 또 오셨네요. 이번에는 뭐가 필요해서 오셨죠? 응? 완벽하신데 눈도 했고 코도 했고, 아, 이번에는 입꼬리를 좀 올리는 입꼬리 성형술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되면은 중독이에요. 중독 손님. 응? 입꼬리가 이렇게 내려가 있는 걸 이렇게 올리는, 이렇게 올리는 시술이 있기는 해요. 근데 약간 쪼커처럼 되는데 감안하셔야 돼요. 요렇게. 어, 제가 약간 견적을 내면서 하고 나서 이렇게 되실 것 같다 시뮬레이션을 냈을 때 지금 약간 암캐 꽃게 게딱지 주둥이 모양이시잖아요. 근데 이거 시술하시게 되면은 이 끝부분이 이렇게 올라가요. 음, 그러면 인상이 약간 이렇게 울적해 보이는 인상에서 이렇게 항상 즐거워. 어, 항상 인생은 즐거워 고양이가 되시는 거예요. 이렇게 어때요? 괜찮아요? 이렇게, 이렇게 되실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면은 요, 요 볼따구도 같이 올라가는 효과가 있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되실 거예요. 음, 괜찮으세요? 동의서 쓰시겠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발도장 한 번만 찍으시면 돼요. 쾅! 됐습니다. 그러면은 제 연고를 발라볼게요. 자, 먼저 약을 먼저 바르겠습니다. 톡톡톡톡톡. 됐어요. 됐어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돼요. 삼, 이, 일. 자, 마취 끝났어요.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순식간에 끝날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팍! 하나, 둘, 셋. 팍! 보세요. 어, 올라갔죠? 보세요. 입꼬리 조금 올라갔죠? 헉, 훨씬 이쁘시다. 옷상 되시니까. 그쵸? 어, 어, 이쁘시다, 진짜. 이거 처음에 하신다고 했을 때는 좀 긴가민가 했는데 확실히 자기 얼굴은 자기가 제일 잘 안 하나 봐요. 어, 하시니까 훨씬 보기 좋다. 어. 음, 이것도 리터치가 있거든요. 한 번 찢어서는 안 돼요. 한 두 번, 세 번 찢어줘야지 입이 이렇게 확 찢어져요. 쪼커처럼. 그러니까 두 번 더 받으러 오세요. 알겠죠? 그리고 제가 부탁 하나 드리면 후기 쓰지 마세요. 후기. 저희 가게에 도움이 일도 안 되거든요. 후기 쓰지 마세요. 어, 내려가실 때 조심히 내려가세요. 제가 내려드릴게요. 고객 서비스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아.